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화 변동 수능 문제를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그 전에 먼저 개념 정리 좀 하고 갑시다. 문화 변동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부적 요인, 뭐 내재적 요인 이렇게도 얘기하고, 외부적 요인은 마찬가지 외재적 요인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내부적 요인은 이제 두 가지, 발견, 발명 이렇게 해서 있고, 발견이란 것은 이미 존재하던 것이었는데 찾아낸 그 문화 요소를, 그걸 얘기하는 것이고, 발명은 존재하지 않았던 문화 요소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 일 차 발명, 이 차 발명 이렇게 납니다. 일 차 발명은 이제 처음, 그 다음에 그 원리를 다시 활용해 가지고 새로운 발명하면 이 차 발명 이렇게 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이제 바퀴, 수레바퀴, 그 다음에 톱니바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외부적인 요인은 이제 문화 전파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좀 그 내 개인적인 생각은 자극 전파는 좀 혼재해 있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교과서들에는 뭐 그냥 전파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직접 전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당사자끼리, 문화 요소를 가지고 있는 당사자끼리 문화 요소를 주고받거나 또는 배우, 익혀, 배우고 익혀서 와서 써먹는 이런 형태, 전파되는 이런 형태가 바로 직접 전파가 되고, 간접 전파는 매개체. 매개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체도 거기에 해당되지만, 대중매체 같은 경우는 매체가 거기에 해당되지만, 사람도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선교사라든가 무역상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자기 문화가 아닌 다른 나라의 문화를 또 다른 나라에 전파해주는 이런 역할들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 간접 전파에 해당됩니다. 극히 시험에서는 뭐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것이 명쾌하게 드러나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는 것. 그 다음 자극 전파는 이러한 직접 전파든 간접 전파든 전파가 전, 전달이 되고 나서, 문화가, 문화요소가 전달이 되고 나서 그 다음 발명이 이루어지는 걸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새로운 문화가, 요소가 하나 더 생기는 것, 이게 바로 자극 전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발명도 하나 생기지만 자극 전파도 새로운 문화 요소가 생긴다. 그 다음에 이제 문화 접변, 문화 접변은 자발적 접변이냐 강제적 문화 접변이 있느냐 이렇게 되는데, 이민이라든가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이제 자발적 문화 접변이죠. 반면에 이제 강제적 문화 접변은 이제 전쟁이라든가 식민지 지배라든가 이런 경우를 받아서 강요해서 문화 요소를 받아들여야 하는 것. 그렇게 되면 대부분 문화 동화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걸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문화접변의 결과를 보게 되면 이제 문화융합, 문화동화, 문화공존, 문화저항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문화융합이라는 것은 이제 새로운 제삼의, 제삼의 요소, 문화 요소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문화동화는 전통 문화가 소멸되는 걸 얘기합니다. 외래 문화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문화공존, 두 문화가 함께 공존하는 경우인데, 문화접변 초기에는 이 현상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렇죠? 왜? 일단 써봐야 되니까. 그래서 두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초기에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융합이 되든지 동화가 되든지 뭐 공존으로 그대로 나타나든지 문화 저항으로 되든지 이렇게 되겠네요. 문화 저항은 뭐냐면 이제 이 외래 문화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화하고 조금 다른 성격입니다. 동화는 전통 문화가 소멸되는 거고, 문화 저항은 외래 문화가 거부되는 이런 것이 바로 문화 저항이다. 문화 동화하고 헷갈리면 안 되죠. 그 그림을 살펴보게 되면 이제 기존 문화와 외래 문화가 이제 전통 문화, 기존 문화를 전통 문화라고 볼 수 있는데, 전통 문화하고 외래 문화하고 합해지게 되면 이제 접촉이 이루어지면서 병존, 두 가지가 다 양쪽 외래 문화하고 전통 문화하고 같이 공존하는 경우죠. 그 다음에 이제 외래 문화만 남게 되는 이런 경우 문화 동화라고 합니다. 그럼 문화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전통 문화만 남는 겁니다. 접촉이 이루어지긴 했지만, 즉 접변이 이루어지겠죠. 문화융합은 이렇게 합해져 가지고 완전히 제삼의 것, 제삼의 것이 만들어진다라는 것. 어, 여기 동그라미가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동그라미가 안 들어가고 또 이렇게 됐군요. 음, 막 그것도 뭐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제삼의 문화 요소가 만들어진다는 것. 문화주체와 기술지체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 물질문화하고 비물질문화하고 이게 변동의 차이가 생긴다는 얘기죠. 기술 같은 것이 대표적인 물질문화인데, 그러한 물질문화와 제도, 규범, 뭐 이런 것들, 예술 이런 것들이 이제 변동 속도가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물질문화 변동 속도가 훨씬 더 빠른 경우 이걸 우리가 문화지체라고 하고, 비물질 문화 변동 속도가 더 빠른 경우를 기술지체라고 하는데, 이제 뭔가를 아이디어가 있다 해서 했는데 실제로 그걸 써먹으려니까 기술이 안 받쳐주는 이런 경우를 기술지체라 그럽니다. 근데 이제 문화지체를 우리가 많이 공부해왔던 것은 뭐냐면 이제 뭔가 기술이 발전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받쳐주는 어떤 도덕이라든가 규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받쳐주지 않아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림으로 표현해보면 이제 문화지체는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물질 문화의 변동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는 거예요. 반면에 비물질 문화의 속도는, 변동 속도는 좀 느리다는 거죠. 그래서 요만큼, 지금 요거만큼 바로 문화지체입니다. 요거, 요것만 문화지체예요. 다른 것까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이십이 학년도 수학능력시험 십칠 번. 일 번 A국에서는 직접 전파에 의한 문화 변동이 나타났다. 자, A국은 전쟁에 필요한 군량을 보관하기 위해 조리한 음식을 물로 살균한, 이거 찾을 수 없죠. B국에서는 강제적 문화 접변이 일어났다. B, 전쟁 중에 B국은 A국 병조림에서 마찬가지 이거 찾을 수 없습니다. 강제적 접변인지 자발적 문화 접변인지, 그렇죠. 그러면 식민지 지배 뭐 이런 걸 받았다는 것이 나와야 됩니다. 강요에 의해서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 다음 삼 번 C국에서는 간접 전파에 의한 문화 변동이 났다. 유학을 하고 돌아온 C국의 한 발명가가 이렇게 하니까 당사자끼리 모여서를 주고받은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간접 전파가 아니고 직접 전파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A국에서는 B, C국과 달리 내재적 요인에서 문화 변동이 일어났다. A국에서는 지금 군량보관에 조리한 음식을 뜨거운 물에 병조림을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이미 있던 건지 아니면 새롭게 만들어낸 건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에이비국에서는 C국과 달리 자극 전파가 일어났다. C국과 달리 <clears throat> 에이비 현지 공장에서 생산하여 판매했다. A국과 B국 현지 공장에서 생산하여 판매했다. 이후 세 나라는 모두 원터치캔을 일상적으로 사용했다. 아, 지금 여기서 이게 끝까지 안 읽어봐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는데, 여기 보니까 A국과 B국이 현지 공장에서 상품을 생산하여 판매했다. 이게 지금 맞는 선지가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직접 전파에 해당되는 경우입니다. 자, 요거를 일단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 B국 오 번 선지, A, B국에서는 C국과 달리 자극 전파. 자극 전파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받아들이고 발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A, B국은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조금 헷갈렸습니다. 그죠? 이십일 학년도 수능 십육 번 문제 A, C국에서 나타난 설명. 식사도구로 수저를 사용하던 A국에서는 나이프와 포크를 사용하는 이웃나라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나이프와 포크도, 나이프와 포크도 같이 사용했다. 그러면 문화 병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나이프 포크도 식사도구로 사용했다 이래야 되니까. 그 다음 B국은 야외 훈련 중 철제 투구를 이용하여 음식을 끓여 먹었던 경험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새로운 형태의 냄비를 만들어 발명이죠. 그죠? 이게 자극 전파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왜? 외래 문화 요소가 전파가 된 경우가 언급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 C국 사람들은 자신들을 식민 통치하였던 식민 통치 나오죠. 그러면. 그죠? 그러면 강제적 접변 나와야 됩니다. 새로운 음식을 만들었다. 전통 요리에 접목하여. 그러니까 문화융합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메모를 해놓고 그 다음 선지를 봅시다. A국에서는 문화 병존, B, C국에서는 문화융합이 나타났다. 어, B국에서는 문화융합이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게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이렇게 되는 것이 지금 외래 문화 요소가 전파돼서 새로운 것이 나타나는지 아닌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단순히 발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A, C국에서는 직접 전파가, A국에서는 이웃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직접 전파 맞죠, 그죠? 그 다음에 C국 식민 통치 직접 전파죠. 그 다음에 B국에서는 자극 전파, 자극 전파가 아니고 발명이라 그랬죠. 자, 여기까지는 맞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나 이건 틀립니다. 에이비국에서는 자발적 문화 접변이, 자발적 문화 접변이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를 모릅니다. 지금. 그죠? 일반적으로 아마 자발적 접변이라고 가, 그, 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특히 B국의 경우는 접변 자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뭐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에이비국은 C국과 달리 문화 변동 과정에서 자기 문화 정체성을 유지하였다. 에이비국은 C국과 달리. 근데 다, 자, 모두죠, 모두. C국까지 모두 이렇게 됩니다. 왜? 문화융합이 나타나는 것도 자기 문화의 정체성을 유지하였다는 겁니다. A, C국에서는 B국과 달리 외문화의 접촉으로 새로운 문화 요소가 나타났다. 그렇죠. 지금 B국은 외래 문화하고 접촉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그런 문화 요소가 새롭게 만들어지는 발명만 나타나지만 A국과 C국은 외래 문화의 접촉, 자, 이웃 나라 사람들하고 교류하고 식민지 통치 지배를 받았던 이렇게 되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그렇죠? 이십 학년도 십삼 번 문제를 보게 되면 크루아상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제 크루아상은 오스트리아인들이 적국에 모욕감을 주려고 빵을 만들어 먹은 데서 유래됐다. 오스트리아 공주 마리 앙투아네트가 자국의 제빵사를 데려오면서 프랑스에 널리 전해졌다.
여기서 지금 어, 문화 동화라고 하는 것이 언급이 되느냐? 그냥 크루아상이 어떻게 전파되었는가에 대한 얘기만 나옵니다. 그 전에 있던 전통 문화가 사라졌다는 개념이 나오지 않죠. 그 다음 나 베트남 음식인 바인미는 프랑스 식민 시절에, 식민지 시절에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어, 이 강제적 문화접변 이런 개념이 나올 수 있겠네요. 그죠? 처음 베트남인들은 바게트를 고급 음식을 연유에 찍어 먹었다. 이후 이것이 바인미로 불리게 되었고, 바게트 베트남 고유 음식으로 속을 채워 먹기 시작하면서 지금 같은 문화융합, 새로운 음식, 지금 같은 새로운, 그래서 문화융합의 사례가 나타났다. 맞죠? 외래 문화 요소가 전파되고 자국의 문화 요소와 더불어 가지고 새로운 제삼의 문화 요소가 나타났다는 거죠. 가에는 나와 달리 간접 전파, 간접 전파가 아니고 둘 다 직접 전파죠. 자, 여기도 이제 제빵사를 데려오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됐고, 이 나에도 지금 식민지 시절 이렇게 해서 직접 전파입니다. 사 번. 나에는 가와 달리 자극 전파. 자극 전파라고 하는 것은 외래 문화가 전파가 되면서 거기에 발명이 이루어지는 걸 얘기하는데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가에, 나에는 모두 강제 접변의 사례가 나타났다. 자, 나는 분명히 강제 접변 식민지 시절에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 식민지 시절이라고 하는 것도 해가지고 꼭 단정할 수 있느냐, 그걸 받아들이는 것이 강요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강요가 지금 없는 상태죠. 그래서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는 자꾸 제빵사를 데려오면서 이렇게 됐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찾기 어렵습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문제였죠. 십구 학년도 수능시험 문제 살펴봅시다. 십삼 번. 의복에서 전통 의복을 서구식으로 개량한 새로운 의복. 그러면 문화 융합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혼재, 같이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또 병존입니다. 그죠? 음. 음식도 결합된 새로운 음식, 문화 융합. 그 다음 전통 외래식 혼재 이래가지고 문화 병존 이렇게. 주거에서는 가옥 형태, 전통 가옥 형태 유지, 신분에 따른 가옥 규모 제한 폐지. 지금 여기 이 문화 접변의 결과와 관련시킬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주거에는. 그렇죠. 의복부는 자기만의 정체성이 상실된 게 아니라 문화융합도 저기 문화의 전통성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식 분야에서는 발견으로 인한, 발견이 아니라, 그죠?
외래 문화가 결합된 그런 형태죠. 그 다음 주거 분야에서는 음식 분야와 달리 문화 지체에서 문화 지체 현상 확인할 수 없습니다. 지금 아까 살펴본 문화 지체 현상에서는 물질 문화와 비물질 문화 간의 변동 속도의 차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점이라고 볼 수, 본다고 했죠. 그런 현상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의복 음식 분야에서는 주거 분야 달리 문화 융합이 발생하였다. 맞죠? 그죠? 그 다음 오 번 선지 왜 틀렸느냐? 의복, 음식, 주거 분야 모두에서 물질 문화의 변동이 발생하였다. 지금 주거 분야에서는 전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이 부분 자칫 잘못하면 착각할 수 있는데 제한을 폐지했다. 이런 부분 가지고 이제 규범이 바뀌거나 제도가 바뀐 거죠. 그 물질 문화하고 관계없습니다. 물질 문화는 이쪽 이 부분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구월 모의평가를 가지고 문화의 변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